제주부동산 전문 황금복대지 오소장입니다. 오늘은 산방산뷰 타운하우스 산방산 어반아르떼 매매 매물 소개합니다. 서귀포시 안덕면 화순리에 위치한 산방산 어반아르떼는 영어교육도시 차량 십오 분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산방산과 화순 금모래 해변 오션뷰 담고 있습니다. 테라스와 연결된 폴딩도어 설치된 지하 단독 사용 공간 제공되고 있습니다. 바닥 난방되는 호텔급 컨디션 고급 욕실 제공되고 있습니다. 세컨하우스나 임대수익 투자 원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매매 가격은 영상 제목 더보기 클릭하시면 매물상세 정보에서 확인 가능합니다. 총층수 사 층으로 일 층은 지하층과 연계해서 별도 공간 마련되어 제공되고 있습니다. 전용 면적은 일 층 약 이십육 평, 지하 일 층은 약 십이 평 제공되고 있습니다. 구조는 일 층은 방 두 개, 욕실 두 개, 드레스룸, 파우더룸, 그리고 거실, 주방, 테라스, 다용도실로 이루어져 있고 지하 일 층은 히든 스페이스 제공되고 있어서 스튜디오, 오피스 등 활용 가능하고 지하 주차장과 바로 연결해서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육 개동 칠십이 개 세대로 주차는 옥내 오십칠 대, 오 개 이십칠 대로 총 팔십사 대 주차 가능합니다. 위치 및 인프라 확인해 보겠습니다. 제주공항 차량 오십 분 소요됩니다. 영어교육도시, 신화, 역사공원, 중문단지 차량 십오 분 소요되고 화순 하나로마트, 안덕보건지소는 차량 이 분 거리에 있습니다. 안덕유치원, 초중학교는 차량 삼 분 거리에 위치했습니다.
지하 일 층은 지하 주차장과 바로 연결이 되어 있고 스튜디오, 오피스 등 활용 가능한 히든 스페이스 제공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화순리에 위치해 있는 산방산뷰 타운하우스 산방산 어반 아르떼 매매 매물 소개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